야, 꼬리 보십시오. <laughs> 반갑습니다. 24년 첫 인사를 드립니다. 올해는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는 바람에 출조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오늘은 좀 따뜻한 날을 골라서 남쪽으로 내려왔는데 첫 출조인 만큼 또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현재 여기는 아주 대형 저수지이고 바람도 많이 타고 그래서 오늘 긴대를 편성하지 못했습니다. 3.2칸부터 4.2칸까지 그렇게 6대를 편성을 했고, 와서 보니까 물색도 좋고 상당히 기대감이 됩니다. 기대감이 오르고 오늘은 조금 떡밥을 부드럽게 해서 좀 운영해 볼 생각이고, 첫 출조인 만큼 좀 길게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 15시간 정도? 지금 8시니까 저녁 한 10시 정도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출조인 만큼 상당히 즐겁고 기분이 좋은데 또 오늘 어떤 녀석을 만나게 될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집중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좋다. 다 엉켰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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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습니다. 덩치가 좋은데 최대한 힘을 빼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사이즈 좋다. 간다, 간다. 야, 야, 야. 우와, 이리 와, 이리 와. 빠진 것 같은데. 아이고, 세 개를 다 걸어놨군요.
와, 와, 세 개 다 안 꼈다. 와, 이야, 생각보다 이른 시간에 첫 고기가 나왔습니다. 야, 꼬리 보십시오. <laughs> 와, 야, 보기보다 힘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아직 산란전이고, 지금 이건 순놈인데, 야, 힘이 장난 아닙니다. <laughs> 순간적으로 차는 힘 때문에 지금 낚싯대 세 대가 엉켰습니다. 야, 그런데 세 대를 엉킬 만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야, 체고도 좋고 상처 하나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야, 사이즈는 한 80 정도, 예, 되겠습니다. 뭐 80 정도면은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야, 힘쓰는 거는 정말 그 이상입니다. 아휴, 고맙다. <laughs> 아, 첫 수를 생각보다 좀 빠른 이른 시간에 잡았습니다. 아, 이 덩치 좋은 녀석을 24년 첫 고기로 만납니다. <laughs> 자, 바로 보내주고 낚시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했다. 자, 가라. 자, 가라, 가라, 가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옳지. 가라, 가라. 그래. 물고 있었어. 어휴. 두 개라 가지고 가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큰 녀석도 아닌데. 아이, 어우, 아이고.
철수 시간이 다 돼가지고 조금 더 할까 아니면은 철수를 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떡밥을 갈아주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계속 찌를 자꾸 건드리긴 하는데 뭔가 시원한 입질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밑밥을 갈려고 <laughs> 대를 들었는데 아주 입에 살짝 넣고 있었습니다. <laughs> 야, 예. 사이즈는 한 50 정도 되겠습니다. 야, 그런데 힘을 우와. 지금 보니까 산란을 하기 위해서 지금 알을 밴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하지만 마무리 사이즈로 괜찮지 않겠나, 예, 그런 생각합니다. 이 녀석 보내주고, 저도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4년 첫 출조에 아주 덩치 좋은 녀석도 만나고, 또 이렇게 예쁘고, 최고 좋은 녀석, 얼굴 보고 갑니다. 상당히 첫 수를 하고 거의 한 10시간 이상 기다렸다가 이 녀석을 보고 가는데, 그래도 고기 얼굴 볼 수 있다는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제 기분 좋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뭐야, 산란 곧 하겠는데. 그래, 산란 잘하고. 자, 가라. 가라, 가라.